오늘 말씀의 제목은 경작입니다. 씨 뿌리는 자의 비유. 예수님께서 하신 이 비유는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죠. 그러나 참 재미있게도 이 말씀은 명쾌하다는 점에서 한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이 말씀은 겉보기에는 굉장히 명쾌하고 분명한데 사실 이것을 온전히 이해하기가 쉽지 않아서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비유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고 이후에 해석까지 덧붙여 놓으셨어요. 당시에 현장에 있던 사람들은 이 해석을 못 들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제자들에게만 해석을 해주셨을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이죠. 여하튼 지금 우리는 이 말씀에 대한 정확한 해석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19절 말씀에 예수님은 뿌려지는 이 씨앗을 천국의 말씀이라 설명하십니다. 19절 같이 읽겠습니다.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씨앗은 하늘나라의 복음이고, 그리고 후반절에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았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씨앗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밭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명확합니다. 이건 다른 해석의 여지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이건 이거고 저건 저거다라고 지금 정하셨어요. 그래서 이후로 계속해서 설명을 하시는데 가장 먼저 이 길가 밭이 나오게 되죠. 제가 재작년에 이 본문을 가지고 자란부에서 설교를 했었어요. 초등학생이니까 워낙 호기심이 많잖아요. 그래서 궁금한 건 못 참아서 말씀 시간에 궁금한 게 손을 들고 질문을 할 때가 있거든요. 그러다가 지금도 기억이 나는데 한 친구가 제 정곡을 찌르는 질문을 한번 해봤습니다. 목사님, 왜 농부가 길가에 씨를 뿌려요? 제가 그 질문을 듣고 대답을 해줘야 되는데 순간 속으로 어? 그러게 왜 길가에 뿌렸지 하면서 갑자기 당황하기 시작하면서 식은땀이 나기 시작하면서 결국엔 그 자리에 많은 친구들이 보는 자리에서 그 질문에 대답을 못 해줬던 창피한 경험이 저에게 있습니다.
고대 근동 이 이스라엘의 농경 문화를 보면 씨를 뿌리게 될 때 이 씨 주머니가 있습니다. 이 주머니 밑둥을 조금 자르면 그 밑으로 씨가 흐르겠죠. 이걸 흐르는 상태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씨가 워낙 작기 때문에 바람이 불거나 돌에 부딪혀서 아직 개간을 하지 않는 그 땅에도 이 씨앗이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당시 농경지가 지금 우리가 농사를 짓는 땅처럼 명확하게 경계선을 지어서 하지 않았고, 주변에 있는 길 역시 요즘처럼 아스팔트가 아니라 그냥 사람이 걸어갈 수 있는 정도의 길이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람이 계속해서 밟고 지나가다가 이 땅이 단단해지면 그게 길가가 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어림잡아 이만큼이 내 구역이라 정해지면 이곳만 개간을 하고 나머지는 길가, 돌밭, 가시덤불이 되는 것이죠. 그런 배경 속에 이 씨앗을 뿌리다 보니 밭이 아닌 곳에서도 씨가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씨를 뿌렸지만 깨닫지 못하였다. 씨가 떨어졌지만 무엇이 곧 이어서 오죠? 새가 와서 주워 먹고. 예수님은 이걸 악한 자가 빼앗아갔다. 오늘로 치면 복음이 마음에 심겨지는 게 아니라 휘발되었다. 이것이 길가밭이고, 처음에는 기쁘게 받아들이는 것 같지만 깊이 뿌리 내리지 못해 강렬한 태양에 결국 타버리는 돌가밭이 있고, 자라는 것은 가능하지만 주변의 유혹과 이 염려로 인해 결국 열매 맺지 못하는 가시밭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좋은 밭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라고 합니다. 이것이 이 말씀의 전부입니다. 설명도 있었고 해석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 말씀 앞에 아, 내가 좋은 밭이 되어야 하는구나. 내 마음에 말씀이 외딴 곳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이 심령 가운데 심겨질 수 있는 좋은 땅이 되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해결되지 않는 한 가지 지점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여러분, 땅이 어떻게 스스로 좋은 땅이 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땅이라는 것이 스스로 좋은 땅으로 변화될 수 있을까요? 내 스스로도 말씀을 듣다 보면 깨달아지지 않는 경험이 수두룩하고, 하물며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동의가 안 되는 부분도 내 안에 분명히 있는데 어떻게 내가 스스로 좋은 땅이 될 수 있냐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 앞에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한 가지는 땅은 스스로 뭔가를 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겁니다. 적어도 본문에서의 이 땅은 능동성을 잃어버렸고 그저 수동적인 상태에 대한 선언인 거예요. 길가는 이렇고 돌밭과 가시밭은 이렇고 심지어 좋은 밭은 이렇다라는 선언이라고요. 그런데 어떻게 이걸 내가 좋은 밭이 되어야 하는구나, 마치 나의 책임과 노력으로 삼는 것이 정말 맞는 것인지 우린 곰곰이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아, 정말 이 말씀이 맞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오늘 이 땅을 무엇으로 비유하고 있습니까? 마음이죠. 이 마음, 아, 정말 그렇구나. 많은 경우에 우리의 마음에서 일어나는 그 문제에 대해서 끊임없이 불러일으켜지는 의심, 하나님을 따라가지 못하게 만드는 그 용기 없음, 비관적인 생각, 이걸 우리는 스스로 컨트롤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스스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이 땅의 상태가 곧 우리의 마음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가수 조성모 씨의 이 가시나무라는 곡을 여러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노래의 가사를 보니까 스스로 할 수 없는 이 마음, 이 마음의 밭을 어떻게 보면 잘 설명해 주는 것 같아요. 그 가사를 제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서 당신의 쉴 곳이 없네. 내 속엔 헛된 바램들로 당신의 편할 곳 없네. 내 속엔 내가 어쩔 수 없는 어둠, 어쩔 수 없는 어둠, 당신의 쉴 자리를 뺏고, 내 속엔 내가 이길 수 없는 슬픔, 무성한 가시나무 숲 같네. 바람만 불면 그 메마른 가지 서로 부대끼며 울어대고, 쉴 곳을 찾아 지쳐 날아온 어린 새들도 가시에 찔려 날아가고, 바람만 불면 외롭고 또 괴로워 슬픈 노래를 부르던 날이 많았는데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서 당신의 쉴 곳 없네. 여러분, 우리는 너무나 자주 합리화를 하고요, 너무나 자주 비관적으로 생각하고요, 성경과 모순된 마음이 우리 안에 너무나 많습니다. 이런 것들이 객관적으로 우리의 손에 통제될 수 없다라는 것을 먼저 우린 인정해야 합니다. 결단을 해서 억누를 수는 있어요. 내 마음의 상태를 겉으로 표출되지 않도록, 들키지 않도록 내가 잘 포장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마음의 상태가 길가에서 좋은 밭으로, 가시덤불에서 좋은 땅으로 바뀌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아주 의미심장한 말씀을 이어서 하시는데, 네 가지 이 밭에 대한 설명과 그 해석 사이에 뜬금없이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하고 계십니다. 13절에서 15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이유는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기 때문이다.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아보지 못할 것이다. 이 백성의 마음이 무디어지고 귀가 먹고 눈이 감기어 있다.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지 못하게 하고 귀로 듣지 못하게 하고 마음으로 깨닫지 못하게 하고 돌아서지 못하게 하여 내가 그들을 고쳐주지 않으려는 것이다.
아멘. 이 말씀이 끝까지 패역하고 하나님의 반기를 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께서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선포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이제 너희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지 않겠다. 굳어버리게 하겠다. 너희의 악함에 대해서 눈을 닫아버리고 귀를 닫아버리고 내가 한 말을 깨닫지 못하게 하겠다. 마치 겉으로 봤을 땐 하나님이 직접 손을 대셔서 그들을 더 악하게 하고 마음을 닫아버리는 것 같이 보여요. 그런데 사실 이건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신 거예요.
의도를 가지고 그들의 악함을 극대화시킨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상태 그대로 하나님이 내버려 두신 거예요. 이 말씀을 보면 좀 더 이해가 되실 겁니다. 로마서 1장 24절과 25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그들을 정욕대로, 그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하나님은 지금 그들을 내버려 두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내버려 두실 때 여러분, 우리의 경향성은 자연스럽게 악으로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따라가기 싫어하고요. 자연스럽게 말씀 앞에 나의 잣대를 들이밀기 시작하고 죄를 짓는 것에 익숙하며 나의 욕망과 성취를 위해 살아가는 것을 좋아하는 것이 마음의 본성이라고요. 그래서 오늘 왜 예수님이 이 마음을 땅으로 비유하셨냐면 땅 또한 이와 같은 특성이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원래부터 좋은 땅은 없습니다. 처음부터 비옥한 땅은 존재하지를 않아요. 땅은 근본적으로 척박하면 그 상태 그대로 존재하고요. 실상 그 땅이 비옥한 땅이라 할지라도 농부가 그 땅에 손을 대지 않고 내버려 둔다면 머지않아 그 땅은 잡초가 자라나고 메말라가는 것이 이 땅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내 안에 이 마음을 잘 들여다봐야 됩니다. 내 안에 이 척박한 상태의 돌짝밭은 없는지, 단단하게 굳어져서 어떤 말씀도 들어오지 않는 그 상태는 아닌 건지, 아니면 반대로 천성적으로 좋은 성품일지라 할지라도 역시 동일하게 잘 들여다봐야 돼요. 그곳에 하나님께서 뿌려놓으신 것이 아니라 마치 자라지 말아야 될 그 잡초가 있는 것은 아닌지, 차라리 자라지 말아야 될 것이 지금 내 안에 성큼성큼 자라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린 그것에 지금 직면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영역은 여기까지라는 겁니다. 땅이 스스로 경작할 수 없는 것처럼 우리의 상태를 확인하는 것, 그 이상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안에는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쩌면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는 참으로 절망적인 말씀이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한 가지 소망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아무런 능력이 없는 이 땅을 직접 다루고 경작하는 농부를 바로 예수님 자신으로 설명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땅을 개간하고 돌을 골라내고 엉망이 되어버린 이 땅을 다시 일구어 좋은 땅으로 바꿔주시는 그 농부가 우리에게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이 참된 농부이신 예수님이 오실 때 어떤 일이 일어난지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좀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심판을 말씀하셨다면 에스겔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에스겔 36장 26절 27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에게 새로운 마음.
너희에게 새로운 마음을 주고 너희 속에 새로운 영을 넣어주며 너희 몸에서 돌같이 굳은 마음을 없애고 살갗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며 너희 속에 내 영을 두어 너희가 나의 모든 율례대로 행동하게 하겠다. 그러면 너희가 내 모든 규례를 지키고 실천할 것이다.
여러분, 이것은 에스겔을 통해서 메시아에 대한 오심을 지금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완전히 황폐하게 되었어요. 마치 통곡의 벽처럼 예루살렘의 성벽이 함락되었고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 새로운 약속을 지금 주신 겁니다. 내가 장차 올 메시아를 통해 굳은 땅을 경작하는 것처럼 너희에게 새로운 마음을 주고 새로운 영을 주어 돌같이 굳은 마음을 없애고 살갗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다. 또한 너희 속에 내 영을 둘 것이다. 여기서 이 영은 성령이죠. 하나님 자신을 내 안에 두셔서 그분의 모든 율례, 바로 이것이 밭에 뿌려진 씨앗인 겁니다. 이 율례대로 행동하며 그것을 기뻐하며 내 안에 영혼의 양식으로 삼게 하겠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을 농부로 표현하셨고 지금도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밭을 새롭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저희 할머니가 올해 95세가 되셨어요. 얼마 전에 이 새롭게 하시는 정말 마음밭을 갈아엎는 그런 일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6.25를 겪으셨고 경주의 사방이라는 작은 마을에서 5명의 자녀를 키워서 힘들게 사셨어요. 그때 사셨던 분들은 이런 일이 비일비재했지만 남편이 경제활동은 전혀 하지 않고 매일 노름과 매일 도박에 시달려서 가정을 다 무너뜨린 분이셨어요. 홀로 시장에서 장사를 해서 그 5명을 어렵게 키우셨는데 이 5남매 중에 네 번째 아들이 저희 아버지세요. 청소년기에 하나님을 믿고 유일하게 예수님을 믿는 가정을 이뤄내신 거예요. 아버지의 마음에 평생에 한 가지 소원이 있었습니다. 너무나 힘들게 사신 우리 어머니, 내가 믿는 예수님 믿고 평안 가운데 살아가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가족의 핍박에도 불구하고 주일이 되면 교회당으로 갔고 모두가 제사를 드릴 때 꼿꼿하게 서서 신앙을 지키셨어요. 이제 세월이 지나 형제들은 다 뿔뿔이 흩어지고 아버지 혼자 어머니 곁으로 내려와서 집을 마련하고 그때부터 약 20년이 넘는 세월 동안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어머니의 마음에 너무나 깊이 뿌리내린 신념이 무엇이었냐면, 한 집안에 종교가 다르게 되면, 두 개의 종교가 되면 그 집안이 망하게 된다라는 신념이 깊이 내려져 있는 거예요. 마치 깊이 내려진 가시덤불이 너무나 웅성해져 있어서 결국 끝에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이 아들이 수십 년간 실망과 그 기대의 반복이었습니다. 언제쯤 하나님께서 이 어머니의 마음을 열어주실까? 아니면 혹시 하나님이 우리 어머니를 선택하지 않으신 걸까? 수없이 포기하고 싶을 것이었고 수없이 내려놓고 싶었을 거예요. 그런데 아들은 포기하지 않고 매일 새벽마다 골방에 들어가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버텨낸 거예요. 그러다가 작년 2023년에 어머니로부터 이런 말씀을 듣습니다. 얘야, 이제는 나도 예수를 믿고 천국을 한번 가보고 싶다. 커다랗게 돌처럼 굳은 마음을, 그 마음의 문을 성령님이 열어주시고 계신 건지, 이 어머니는 조금씩 복음을 듣기 시작하셨고 때로는 눈물을 흘리시면서 이 복음에 반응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2주 전이었습니다. 2주 전에 이제 할머니가 나이가 너무 많이 드셔서 다리에 근육이 다 빠지셔가지고 걷다가 그만 넘어지셨어요. 근데 나이가 많으시다 보니까 그 작은 충격에도 골반뼈가 부러지게 되어서 큰 수술을 하게 되신 거예요. 근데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골반뼈가 부러진 수술이지만 지금 너무나 나이가 많고 고혈압에 당뇨에 이 지병이 너무 많아서 이 골반뼈를 붙이기 이전에 최악의 순간에는 의식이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다. 그래서 수술 전날 아버지가 저를 요청해서 제가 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 할머니의 믿음을 마지막으로 확인하고 싶으셨나 봐요. 그러니까 그 간절함이 느껴져서 그날은 제가 손자가 아닌 목사로 갔습니다. 병실에 가서 가슴에 손을 얹고, 손정아 할머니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으십니까? 그랬더니 하시는 대답이 아멘, 믿습니다. 손정아 할머니는 할머니의 죄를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다 용서하신 것을 믿습니까? 아멘. 당장 내일 죽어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함께 있을 것을 믿으십니까? 눈을 질끈 감으며 아멘 이러시는 거예요. 그리고 제 인생 처음으로 영접 기도를 할머니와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아버지에게 할머니를 향한 마음이 수없이 복음을 전하고 기도하고 절기 때마다 교회로 모셔가서 올해는 믿으시려나 내년엔 마음이 열리시려나 수십 년간 그렇게 마음을 쏟아부었는데 자식이라면 변하지 않는 그 어머니의 모습을 보며 애가 타고 때로는 포기하고 싶지 않았겠을까요? 하지만 이 아버지가 그 긴 여정을 견뎌낼 수 있는 이유는 한 가지였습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너에게 새로운 마음을 주고 너희 속에 새로운 영을 넣어주며 그분이 그 굳은 마음을 뒤엎으시고 살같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셔서 복음을 받아들이는 그 삶이 되게 하시니, 그리고 그 성령이 오늘 우리의 삶도 동일하게 인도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가장 먼저 이 마음의 밭을 경작하시는 성령을 구해야 됩니다. 구해야 한다는 이 생각을 넘어서 행동으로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1장 11절과 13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냐. 어느 부모가 자식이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독사를 주겠으며 달걀을 달라는데 전갈을 주겠어요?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가 성령을 달라 하실 때 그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이 여러분 어떤 맥락 속에 이어진 말씀이냐면, 구하라 그리하면 찾으리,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요. 물질과 소욕을 구하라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을 찾는 자마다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자마다 그 마음이 열릴 것이니라. 그래서 우린 우리 스스로 내 마음을 경작할 수는 없지만 그 권한을 쥐고 계신 성령께, 그 농부에게 간구할 수는 있는 거예요. 내 사람, 그 사람의 마음을 바꿀 수는 없지만 성령께서 내가 지금도 눈물로 기도하고 있는 그 영혼의 마음을 우리는 열어달라고 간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세움교회 성도 여러분, 어찌하지 못하는 나의 마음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신 하나님, 나도 어쩔 수 없는 이 내 마음, 굳은 상태 그대로 잡초와 가시가 무성한 상태로 아버지께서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안에 개입하셔서 고통스러울지라도 그것을 갈아내고, 힘겨울지라도 돌짝을 제거하고, 아프더라도 가시를 뽑아내어 우리와 우리가 기도하는 그 영혼에게 생명의 말씀을 심기를 원하십니다. 그 아버지의 손길을 기대하고 찾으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